여러분 안녕. 여러분 신발 친구 제이형이야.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어, 아울렛 갔다가 주워온 거 한번 소개해 주도록 할게. 짠! 조던 유니온 로우. 아, 이걸 아울렛에서 주워왔다. 아, 너무너무 사실은 이걸 딱 보고 나서 어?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했었어. 최근에 내가 여러분들한테 아울렛 이렇게 정보를 주면서도 유니온 코르테즈 있는 걸 봤어도 유니온 조던이 있는 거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거든. 사실 유니온 코르테즈는 어 뭐라 그럴까, 코디하기 힘들다, 약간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아울렛 그래 나올 수 있어, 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조던 원 로우 어, 케이오 조던 원 로우 케이오 유니온이 아울렛에 있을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는데 요렇게 또 하나 주워 왔더라. 박스는 조던 유니온 목걸이, 그리고 옆에는 유니온, 앞에는 조던이라고 딱 써져 있는 박스를 볼 수가 있고, 요렇게 열면은 속지가 또 밖에서 봤던 어, 이런 느낌적인 느낌이 이렇게 속지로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다. 사실 조던의 인기가 예전 같지 않다 보니까 이 제품 같은 경우도 그렇게 이목을 받지 못했을 뿐더러 이 제품이 드로우 됐을 당시에도 사람들의 관심이 크게 없었다. 그리고 resell가, 뭐 resell가로 모든 걸 판단하는 건 아니지만 지금 정가가 십칠만 구천 원인데 살려면은 한 십오만 원, 십사만 원 선에도 충분히 구매를 할 수 있는 제품이거든. 근데 이 제품은 이제 그 아울렛에서 팔만 구천 원에 구매를 하다 보니까 어 나도 모르게 혹한 거지. 어, 어쩔 수 없었어. 이거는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도 당연히 느끼고 알 거야. 유니온, 조던. 근데 이 제품을 팔만 구천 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 지갑 열어야지. 어쩔 수 없는 거야, 이거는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나이키 스우시가 이렇게 찍찍이로 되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여분 나이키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들어가 있고 여분 끈이 회색으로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다. 사실 조던 케이오를 좋아하는 친구, 그리고 유니온이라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좋아하는 친구라면은 당연히, 어, 당연히 좀 욕심 낼 만한 모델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디테일을 살펴보면 전체 화이트 컬러에 이렇게 노란색으로 중간중간 이렇게 포인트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어떻게 보면 유니온의 상징이지. 이렇게 이어붙이기, 어, 위에와 아래에 다른 그 소재를 씀으로 해서 이어붙이기의 느낌적인 느낌을 보여주는 거, 텅 부분에 역시 마찬가지로 쓰였다. 힐 컵에는 에이제이케이오 윙 로고가 나염으로 처리가 돼 있는데, 이렇게 딱 뒤집으면은 어, 신발 그 스우시 찍찍이가 이렇게 끊겨 있는 걸 볼 수가 있거든. 나 사실 이어져 있길 바랬는데 이렇게 끊겨져 있어서 이건 좀 아쉽더라. 찍찍이를 떼면 안쪽에 유니온 엘에이라고 해서 이렇게 잔뜩 써져 있는 거 볼 수가 있어. 어, 느낌적인 느낌을 좋아하는 친구라면은 아마 이 신발을 신고 나이키 스우시를 그냥 떼고 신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midsole은 화이트보다 세일 컬러를 띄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outsole은 회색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다. 사이즈는 여러분들이 신는 일반 사이즈, 어, 그러니까 본인이 발볼이 넓은 편이 아니라면은 캔버스 소재이기 때문에 그냥 평소 신는 것처럼 신어도 무방하리라 생각은 하는데, 사실 나는 에이제이케이오 같은 경우는 이백칠십오 사이즈, 내가 원래 신는 나이키 사이즈보다 반업을 해서 신거든. 근데 이 제품은 이백칠십오 사이즈가 없다 보니까 이제 이백칠십을 사서 신어봤거든. 나쁘지 않아. 그냥 평범하게 괜찮을 것 같은데, 발볼이 넓은 친구들은 무조건 사이즈를 좀 크게 해서 여유롭게 신는 걸 추천을 해주도록 할게.
캔버스 소재가 늘어나는 소재가 아니다 보니까 발가락 겁나 아플 거거든. 사이즈는 이백칠십, 화이트 제품이다 보니까 아무데나 매칭을 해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약간 올백포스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좀 있잖아. 근데 조던 원이고 그리고 에이제이케이오다 보니까 캔버스 소재로 되어 있어서 조금 신발에 포인트를 주는 데는 나쁘지 않겠다. 흰색인데도 괜찮고, 포인트를 주고 싶은 친구들은 이렇게 스우시 색깔 바꿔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게 노란색에 흰색 딱 들어가가지고 회색이 괜찮을 건데 파란색으로 바꾸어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속 안에 유니온 엘에이라고 써있기 때문에 어, 떼고 다녀도 나쁘지 않겠다.